네, 저는 지구지역 행동 네트워크에서 활동하는 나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원래 첫 번째 발언자가 아닌데 머릿속으로 좀 발언 내용을 정리하는 동안 먼저 나와 있는 바람에 <laughs> 먼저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지난주 집회 때 강남역 10번 출구, 페미당당 그리고 지구지역 행동 네트워크가 함께 인파를 뚫고 종로를 지나서 안국역을 지나서 청와대 앞쪽까지 함께 행진을 했습니다. 저는 사실 20년 묵은 꼰충입니다. <laughs> 그런데 지난주 집회가 정말 너무 좋았고 제가 그동안 함께했던 많은 집회의 경험들 중에서 최고로 꼽을 만큼 너무 좋은 기억이었습니다. 우리 함께하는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 보였지만 점점 구호를 외치고 거리를 지나면서 우리 모습을 보고 함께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점점 대열이 불어나서 안국역 앞에 갔을 때는 거의 100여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함께 우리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사실 제가 앞에서 20년 묵은 꼰충이라는 고백을 한 이유는요. 그날 제가 새삼스럽게 느꼈어요. 그날 밤에 저도 모르게 아주 무의식적으로 어떤 검열이 작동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집회에 사람들이 많이 모였을 때, 그리고 앞으로 더 이상 움직일 수조차 없을 때, 대충 어디까지 가서 어디쯤 그만하면 되겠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두 다 박근혜 하야를 외치는데 여기서 무언가 다른 이야기를 하면 안 되는 거 아닐까? 그런 검열을 저도 모르게 계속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런데 지난주 집회를 지나면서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것은 하나의 목소리가 아니라 더 많은 목소리들이 각자의 목소리로 각자의 요구로 울려 퍼질 때 정말 제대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에 사회 보신 지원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지난주 집회 때 정말 엉망 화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셨던 것처럼 성추행도 굉장히 많았고요. 저희가 그렇게 행진을 하고 다니는 동안에도 여자아이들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구호를 외치고 다니는 모습이 기특하다라는 식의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지나가던 어떤 아저씨는 공부나 더 하지 왜 이런 데 나왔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앞에 플래카드 붙어있죠. 우리는 여기서 세상을 바꾼다. 그때 외쳤던 구호입니다. 그때 그 이야기를 듣고 우리가 무슨 구호를 외쳤냐면요. 공부는 아저씨나 하세요! 우리는 여기서 세상을 바꾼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집회에 나오는 수많은 청소년들, 여성들, 정말 기가 막힌 것은 여성들이 나이가 몇 살이 돼도 그냥 어리고 기특한, 정치에 나와서 발언을 한다는 것 자체로 그냥 기특한 그런 여성들이 됩니다. 아니면 저작거리 아녀자가 됩니다. 왜일까요? 지난주에 너무 빠른 이야기 많이 나왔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두 가지 이야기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집회 때 얘기했던 김제동 씨의 발언, 그리고 박명림 교수의 기고, 그리고 트럼프 당선 전후로, 미국 대선을 전후로 많이 났던 여자 대통령의 문제다. 한국을 교훈 삼아서 미국이 힐러리를 뽑지 않은 것이다. 이런 발언들이었습니다. 여성 대통령이라서 문제입니까, 여러분? 박근혜 정부가 여성 대통령으로서 여성을 위해서 무언가를 했습니까? 지금 확인되는 수많은 기사들을 보시면 마치 마법진을 치듯이 전국 곳곳에 박정희 동상을 얼마나 많이 세워놨는지 모릅니다. 박정희 동상으로 우주의 기운을 모으려고 했는지, 심지어 과학기술원에도 장영실 동상을 치우고 박정희 동상을 세우고 이곳 광화문에도 박정희 동상을 세울 예정이라고 합니다. 박근혜 정부 지난 4년 동안 박정희 동상이 얼마나 많이 세워졌는지 저희가 정신 못 차린 사이에 정말 너무 많이 세워졌습니다. 박근혜 정부는 박정희 유령을 끌어안고 가부장적 아버지의 모습을 끌어안고 그것을 국가의 모델로 삼아서 만들어진 정부입니다. 정권이 아무리 바뀌어도 그런 모델이 변하지 않으면 우리가 사는 세상 바꿀 수 없습니다. 돈을 벌어오는 가부장이 모든 권력을 쥐고 있고 여성들과 자녀들, 아이들은 그 가부장의 권력에 따라야 한다는 것, 돈을 벌어오는 사람이 이 세상의 주체라는 것, 그런 생각을 가졌기 때문에 민중은 개돼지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규탄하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이 여성 대통령이라서가 아니라 여성이어서 이 나라가 이렇게 파탄이 난 것이 아니라 바로 그 가부장적 권력을 쥐고 지금까지 정치를 만들어온 그 카르텔이, 그 권력들이 자신들의 이익만을 생각해서 304명을 죽음으로 몰아넣고 국가폭력으로 물대포로 쓰러뜨린, 한 농민을 쓰러뜨린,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을 빈곤과 가난 속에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바로 그들이 이 세상을 파탄으로 몰아넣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이런 기류를 감을 잡았는지 김제동 씨는 어머니 국가가 필요하다거나 아니면 박명림 교수는 공화국의 근간은 희생적인 군인과 깨끗한 음부에 있다 라는 글을 썼습니다. 이 글 굉장히 많이 공유가 되었어요. 어떤 내용일지 이해는 합니다. 아버지 권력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권력으로 죽음으로 몰아놓고 돌보지 않았으니 어머니 공화국이, 어머니 국가가 여성처럼 엄마처럼 국민들을 보살펴주고 젖먹여주고 예쁘게 키워서, 하지만 자녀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강인할 수도 있는 그런 엄마의 모습으로 국가를 만들어야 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깨끗한 음부가 무엇을 의미합니까? 올해 낙태죄 폐지 요구도 굉장히 높았죠.
없어졌어. 절 들어가는 거 없어.
국민들은 단지 이 세상을 움직일 노동력을 재생산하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깨끗한 음부가 이 세상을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저희 농담으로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그분은 과연 자궁경부암 백신은 맞으셨을까? 이런 <laughs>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머니가 됐든 아버지가 됐든 우리는 국가를 가정처럼 생각하는 그런 생각에서 저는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나라를 살고 있는, 이 세상을 살고 있는 우리 하나하나가 다 이 세상의 주체이고 주인이고, 그리고 서로를 그렇게 보장하고 돌봐줄 수 있을 때 그것이 우리가 원하는 그런 세상입니다. 사실 자본주의보다 뿌리 깊고 오래된 것이 바로 가부장 체제입니다. 그래서 페미니스트 없이는 세상이 바뀌지 않습니다. 페미니스트가 나서면 정권이 바뀌고 나라가 바뀌는 수준이 아니라 세상이 바뀝니다.
그래서 다음 주 토요일 26일 오후 2시에는 여기서 페미니스트 선언을 하려고 하고요. 지금 페이스북이나 SNS에 보시면 이 선언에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참여해 주시면 좋겠고 오늘 다음 주 이 자리에 다시 모여서 페미니스트 선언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해일이 몰려올 때 조개나 줍고 있느냐 이런 말을 예전에 유시민 의원이 해가지고 그걸 반대하는 의미에서 해일이 몰려와도 우리는 조개를 줍을 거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조개입니까? 우리 요구가 조개입니까? 조개도 중요합니다. 바다에 있는 조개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조개를 줍는 수준이 아니라 우리의 목소리는 해일이 몰려오는데 조개를 줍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해일이 몰려올 때 하나의 해일이 아니라 더 많은 해일을, 더 큰 해일을 우리 목소리로 함께 만드는 것입니다. 앞으로 박근혜 하야 될 때까지, 그리고 박근혜 하야 이후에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을 때까지 우리가 더 큰 해일이 되어서 함께 행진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